뭐 내가 죽였는데? 뭐야? 1대1이네 더? 뭐야? 끝났구만.
뭐야, AD 니코인가 보네. 마방 들었는데.
와, 저마에 클럽이면 존나 힘들겠는데? 근데 레넥이라서 호응이 좋아서 플 쓰면서 W 잘 박으면 내꺼 그냥 Q에 E 콤보 박으면 그냥 뭐 무난하게 딸 듯 바로.
음.
피 관리만 잘해놔라. 저 그때부터 원콤 낼 수 있을 거다 혼자.
와, 힐텔이네. bottom은.
진짜 레전드네. 저 씨발 바루스 씨발. 이거 모든 라인이 갱각이 좋네. 미드 빼고. 미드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
헤카림도 상향 먹어서 지금 top 1tier 자리를 노릴 수 있다는데.
Top?
어, top 헤카림.
가렌 카운터잖아 제가.
꽤 좀 괜찮대. 아무튼 도망가야겠다. 응.
아 존나 귀엽다 이거. <laughs> 존나 귀엽다. 씨발. 너무 귀엽잖아. 와, 이 끌고 가는 것 봐. 씨.
니 정버프 하셈 그냥. 그럴 거야. top 올 거면.
당연히 정복해야지. 와 미친놈이네 그냥.
3렙 찍 블리츠라서 가는
그냥 뭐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들어가네.
나 Q 찍었는데.
저기 1렙 좋은데 트페라서. 얘네 와드 받고 분명 기다릴 텐데.
막 들어가네.
그럼 사실 느린 배와도 되는데. 쟤네가 온 거 아닐까?
나 가도 될까 이거?
응, 가라. 어, 왔네.
도마 위에 올라갈 다음 사람은 누구냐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점화 왜 써? 점화 너무 아까운데.
와, 이 새끼 봐라. 템 봐.
와, 씨, 얼마나 조스로 봤으면 수학에 나서 사왔냐.
미친 새끼네. 템.
헤카림 진짜 아예 말람 느딘배 간 다음에 Q강타로 내가 뺐으면 끝인데, 저. 진짜 그럼 쟤 자살할 텐데.
제가 제가 씨박질이네.
진짜 갑자기 자살한다.
리얼 너무 악질이다.
게임 안 할 듯.
그분.
그래, 여기서 그렇게까지 하지 말자.
사육의 시간이다.
죽음의 이빨을 맞이하라.
여기 와드였네.
조각 내주마. 피가 넘치는군.
블라디 설마 뒤지는 거 아니지? 둘 다 노플. 헤카림 이 새끼 돌았네.
적들을 베어버려. 이곳을 적의 피로 물들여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엇.
흰 고기든 검은 고기든
다 가볼까?
나 W cool. 잠깐 10초.
쉬라고? 헤카림 지 블루 먹으러 안 오는데? 그거 내가 먹어야겠는데? 그 아랫바위 먹으러 갔나 본데?
Cool 다 돌긴 했음 지금 스킬 쿨은.
갈게.
이빨을 맞이하라.
지금 바로 달린다. 가자.
아, 저 새끼네.
갈게.
조각조각 내주마.
푸시해라. 그럼 들어가자 이거.
사육의 시간이다.
간다. 이거 내가 먹어버렸네.
됐다. 그냥 집 갈게. 피가 너무 없다.
오케이. 이거 채굴하고 가지. 너무 아까운데?
이거 먹어라.
내가 칠게. 와라. 와라. 칠게.
됐다. 아, 텔이 있음. 쟤 텔 없어. 아, 생각해보니까 쟤 텔이 없네. 텔인 줄 알았네.
라인 이득이거든. 엄청. 그냥 걸어가도 될 듯. 다음 턴에 타고. 라인 다 박아겠다. 개구리시거든 라인. 아무도 없게.
나도 모랑 레넥 해봐야겠다. 미드가 다 해줬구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 하는 거야?
그 무엇도 날 막을
헤카림 저 어떻게 오래 찍었냐?
물들여라.
용 챙길까? 헤카림 위쪽? 여기다. 칼날부리. 이거 용 챙겨야겠다. 용 챙길게.
적들을 베어버려.
top 조심. 헤카림 갈 거다.
나서스, 언제까지 도망만 다닐 거냐?
상대가 캐구나.
칼 그거 대표 bottom.
근데 bottom이네. 응.
나 근데 쿨인데. 일단
적을 처치했습니다.
후퇴란 없다.
더블 킬.
컷. 다 땄네 저거. Q, W 박으면 나이스. 끝났네.
내 도마 위에 올라갈 다음 사람은 누구냐?
잘 아껴야지.
헤카림 노플. 아, 노궁.
특패 내려가긴 해.
빠스 빠스.
제압.
아, 뭐야. 아, bottom 왜 진 거지? 캐틀 있다. 힐인데.
공격을
아니, 뭐해, 캐틀. 와, 진짜 캐틀 개 못한다. 레전드 찍었네.
제압되었습니다.
와, 이 bottom 너무 정신이다. 실쿨이 방금 돌긴 했어. 지랄하고 앉아있네. 뭘 Q로 긁을 줄 알아. 씨발, 그냥 지가 반응이 존나 늦었다는. top 갈게, 바로. 니 오면.
응.
포격자로 달린다. 두세 개 아까 선 넘거든. 간다.
아, 가는 중.
지금 됐다. 잡았다, 이거.
그냥 뺀?
풀 뺐고. 블루 레드 다 뺏었다, 헤카림 거. <laughs>
파멸이 기다린다.
헤카림 top 깔 거거든. 나 바로 뒤, 역갱 칠게, 뒤에서. 아, 미드 갈게.
응.
적을 처치.
뭐 내가 죽였는데? 뭐야? 1대2기네, 더. 뭐야?
더블 킬.
끝났구만. 누누 생각보다 걔 괜찮은 것 같다, 이거. 갱을 피할 방법이 없어, 상대가.
좀 먹지?
아, 그냥 먹어.
top 안 풀어도 돼. 미드 풀어도 돼. 나 그냥 집 가려고.
미드 풀어야겠다, 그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, bottom도 알아서 해결하네.
mid가 밀어줘야겠다 이거. 그냥 같이 먹어버려. 헤카림 mid. Mid랑 top 사이. 아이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Bottom 왜 선을 넘을까?
아군이 당했습니다.
Bottom 4명.
적들을 베어버려. 흰 고기든 검은 고기든 모두 다 똑같아.
어? 궁 캐틀. 뭐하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, nice. 뭐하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너무 쉽게 이기는데, SeeNew?
Nice.
너무 재미가 없는데, 이러면, 그치?
재미가 없다고?
어.
그렇진 않다. 안 이기는 게 재밌어.
아, 그래? 근데 누누가 재밌긴 하다, 니달리 같은 거보다. 이기는 재미가 있구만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Top 2차까지 뚫어버리네.
날뛰고 있습니다.
앵간하네, 니코. 점화되고, 씨발.
그러게 말이야. 이게 게임이지.
이거 top 그냥 끝까지 뚫자, 이거. 얘 솔랭이라서 열심히 하는 것도 재밌네. 이런 팀 만날 리가 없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존나 재밌네. 눈덩이 굴린 거 개재밌다. 와, 씨. 아니 누가 이런 챔프를 개발했을까? 너무 잘했잖아.
피가 넘치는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냥 안 뜨지? 좀 죽어야 게임 안 끝나는데 빨리. 니코 내가 혼자 따고 올게. 니코 아예 피하지도 않는데?
흰 고기든 검은 고기든
풀 뺐다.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하네 집 안 가고. 돌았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눈을 조수로 하네.
기다린다.
<laughs> 개빡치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존나 재밌네. 물로 풀 빠진 거 봐, 씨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존나 재밌네.
이게 게임이지.
이게 게임이지.
굳이 억제긴 깨지 않.
맞다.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이긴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존나 재밌다, 너는.
킹누. 아, 바론이 없잖아 아직. 전령 댄스 보자. 전령 먹고 전령 춤추는 거.
아, 오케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무끼로 먹었을 때 충분히 먹을 듯.
그냥 먹어. 왜 그런 걸 핑을 찍는 거야? 나 없어도 잘 먹으면서. 카림이 너무 못한다.
전령 댄스를 모른다.
어, 못 피해. 컷. 전령 댄스는 그냥 뭐 게임 끝났는데.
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전령 뭔데? 뭔 댄스 친 거가 방금.
아니, 이제 전령이 사른 채로 게임이 끝나면 춤춘다고.
아, 그렇네.
전령 산 채로 게임 끝나면 춤춤.